평가원 시리즈. 제시문 파악 끝났지. 자, 그럼 이제 실제 문제를 완전하게 다 풀어보자고. 자, 제시문이 왜 중요했어? 제시문을 보면 글의 전체 추론이 가능해. 맞지? 그러니까 벌써 schematic knowledge가 도와줍니다. 소재 설정 끝났지? 해결의 뉘앙스를 돌렸는데 추론을 때려서 반의의 개념을 잡으면 아, 문제 제기가 가능하다. 알고 봤더니 schematic knowledge는 우리에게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제기해서 이해 못하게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기억을 할 수 없는 것들을 기억하게 하는 게 아니라 기억을 못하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게 추론이었지. 자, 그리고 단문 해석의 포인트는 뭐였어? 아, enabling 이라는 녀석과 guiding이라는 녀석의 뭐를 확인하자? 인과를 살리자. 이게 해석의 키포인트다. 오케이? 자, 그러면 A로 갑니다. Likewise. 무슨 정보가 있어? 만세. 연결사. 연결사는 앞에와 뒤의 관계를 보여주지. Likewise는 우리가 유사라 그래. 그러면 유사라는 건 최소한 여기에 예시가 두 번째나 세 번째의 예시가 출발되어 있는 거고, 앞에 최소한 예시가 최소한 한 개 이상의 예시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내용과 똑같은 내용이 앞에 있으니까 오, 쉽게 찾겠지. 근데 왜 오답률이 칠십 퍼센트나 넘었을까? 자, if 몇 번째 문장이 출발이야? 두 번째 문장이 출발이니까 얘가 나오면 주어가 서술어 한다면, 주어가 서술어 한다 이렇게 쓸 수밖에 없지. 왜? 접속사는 두 번째 문장이 출발이고 서술어에 붙여서 해석한다. 따라서 거기에 있다면, 뭐가 있다면, things 어떠한 것들이 있다면, 자, 명사 뒤에 문장은 다 형용사니까 당신이 recall 회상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면. 자, 두 번째 문장은요, 여기서 끝났고 첫 번째로 이제 왔지. 당신의 schemata는 will fill 채울 것이다. 자, 서술어 하나, 서술어 둘, 문장 두 개지. 어디를 gaps 그 간격을 채워줄 것이다. 자, with 뭘 가지고? knowledge 지식을 가지고. 뭐에 관해서? 자, 의문사는 어떻게 해석한다? 더블유에이치 의문사는 명사처럼 끊어줘야 돼. 그럼 뭐가 돼? 간단하지. About what? 어떤 것에 관해서. 명사 뒤에 문장이 나오면 다 형용사다. Is typical. 전형적인 어떠한 것에 관해서. 어디 안에? In that situation. 그 상황 속에서요. 그러면 이 문장과 똑같은 게 앞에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여러분이 혼동을 아니면 추론을 여기를 보면 뭐가 돼? 바로 reconstruct things you can't remember. 기억할 수 없는 것들을 회상하게 도와준다니까. 어, 여기 회상할 수 없는 것과 아, 기억할 수 없는 것이니까 같은 말이지 않을까? 그렇지? 그러면 제시문 다음에 누가 올 수 있다는 얘기야? 아, A가 붙을 수가 있는 가능성이 생기겠네? 이렇게 떠올릴 수 있지. 그런데 봐봐. 뭐가? 그 gaps를 지칭. 놓치면 안 되지. 지칭은 어디에 있다? 앞문장에 있다. 그럼 앞에 갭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갭이 있을까? 그렇지. 평가원이 시험 문제 만들 때 절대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 원리가 뭐야? 그게 바로 지칭이야. 지칭은 반드시 어디 있다? 반드시 앞에 문장이 있어야 돼. 앞 문장에 존재한다. 그래서 a book, 어떤 책, 그러면 다음 문장에서 바로 it, 그것 이렇게 받아줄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실제 여기에 갭이 앞에 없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말이 여기에 붙을 확률은 떨어지기 시작하. 근데 이걸 놓치면 어, 얘 다음에 얘를 붙이는 순간 아마 오답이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자, 그 다음이지. As a result, 그 결과 reliance. 자, 문법 실력은 이런 거야. 은는이가를 붙일 수 있느냐야. 왜? 문장이 새로 시작했으니까 이게 주어잖아. 그럼 이 단어도 몰라도 돼? reliance가 on schemata에 관한 reliance는 will inevitably 필수 불가적으로 만들어준다. 그러면 필수 불가결하게라는 말은 반드시 필요한이지. 반드시 필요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뭘? 자, 동원이 나오면 서술어니까 문장으로 다시 묶어. 그러면 만든다. 뒤에는 무엇을이니까 world가 seem하는 것을 만들어줍니다. 보이는 것을 좀 더 normal, 일반적으로 보이는 걸 만들어준다. Than 뭐보다? 그것이 실제로 그런 것보다. will make, 실제로 만들어주기보다는 the past, 과거가 보이는 것을 좀 더 regular하게 일반적으로. Than 뭐보다? 그것이 실제로 그랬던 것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schemata의 의존성이란 세상이 좀 더 normal하게 보인다. 뭐보다? 그것이 실제로 세상이 실제로 그렇게 존재하기보다. 그 다음에 과거가 보이기보다 뭐보다? 과거가 실제로 그랬던 것보다 과거가 더 regular하게 보인다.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하잖아. 왜? 쌤이 그랬잖아. 비교급이 나오면 소재가 분류가 돼. 그럼 이 소재 분류는 뭐하고 관련이 있어야 돼? 제시문 파악, 분류. help, 도와주거나 도와주지 않는 경우 둘 중에 하나여야 돼. 그런데 이상하잖아. 실제 그랬던 것보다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이게 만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뉘앙스가 선입견을 잡아서 추론이 안 됐어. 뭐가? help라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어? 해결이야. 이렇게 잡고 이 글을 완전히 해결에만 몰두해버리면 어? 과거가 실제로 그랬던 것보다 더 regular하게 보이는 걸 해결처럼 느낀단 말이야. 이게 바로 함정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봐봐. 제시문에서 벌써 추론의 분류를 해결과 문제까지 떠올리면 되지. 왜? 외국어 비문학의 소재 분류, 주제 분류는 두 부류밖에 없으니까. 그런 사람은 여기서 함정에 안 빠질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B로 갔어. 자, any reliance, 어떠한 의존성은 on schematic knowledge, schematic knowledge에 대한 의존성은요. 그러므로 앞으로 가야지. 인과구조네. 자, will be shaped, 형성이 될 것입니다. 뭐에 의해서? 이러한 정보에 의해서. 자, 지칭이야. 자, 지칭이니까 역시 또 앞에 있겠지. 힌트를 줬어. 자, 뭐에 관해서? About what, 어떤 것에 대해서, normal한 어떠한 것에 대해서, 일반적인 어떠한 것에 대한 정보에 의해서 형성이 됩니다. 그러므로 만약에 there are things, 거기엔 어떠한 것이 있다면요. You don't notice, 네가 알아차리지 못한, 명사 뒤에 문장은 형용사니까 목격하지 못한 어떠한 것이, 알아채지 못한 어떠한 것이 있다면 while 또 하나의 문장이 꾸며주는 말 들어갔지. viewing, 바라볼 때 상황을 혹은 이벤트를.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중심되는 주체가 되는 문장. 당신의 schemata는 will lead, 이끌 것입니다. 네가 채워버리는 걸. 뭘? 이러한 gaps를 채워버리는 것을요. 뭘 가지고? knowledge, 지식을 가지고. 뭐에 대한? 어떠한 것에 대한 normally하게 위치되어 있는 어디에? 그 세팅, 설정이에요. 이걸 읽었는데 뭐가 보일까? 쌤은 지금 여기가 눈에 확 보여. If there are things don't notice. 왜?
영어의 추론은 머리의 사고력이 아니야. 단어와 문법으로 정확하게 표식을 남겨. 무슨 문법이? There 구문은 무슨 구문이야? 강조 구문이다. There은 비동사 뒤에다가 주어를 쓰기 때문에 원래 주어는 영어는 앞에 있어야 돼. 서술 앞에. 그럼 여기에 도치가 발생됐다는 얘기지. 왜? 강조를 썼으니까. 그럼 왜 강조를 써서 인위적으로 주어와 서술 자리를 이렇게 바꿔놓을까? 당신이 그냥 읽고 지나가지 말라고. Never. 절대 지나가면 안 돼. 여기서부터 순서가 이상하지, 어순이. 집중해. 라는 표식이 바로 도치와 강조야. 그래서 여기서 아, 나는 이 글을 쓴 애가 나한테 중요한 소재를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이 중요한 소재가 뭐야? 이 things지. 네가 알아채지 못하는 것. 그래서 여기서 강조 구문을 잘 느낀 친구가 아까 A에서 뭐를 놓치지 않고 휙 보게 될까? 앞으로 돌아가 볼까? A를 봐봐. A에 뭐라고 나와 있었어? 만약에 거기에 어떠한 것이 있으면 당신이 can't recall, 떠올리지 못하는 게 있으면 얘 강조가 그래서 들어온 거야. 그럼 뭐가 잡혀? Likewise, 유사. 그럼 앞에 얘하고 똑같은 애가 하나 이상 있어야 돼. 따라서 뭐가 돼? B가 나와야 A가 나올 거 아니야. 맞지? <laughs> 그래서 여기에 gaps도 놓치지 않는 거야, 이렇게. 자, 문법이 왜 위대하냐면 우리는 문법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데 문법은 룰이야, 룰, 규칙. 규칙은 예외 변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사고력의 추론이 아니라 뭐란 얘기야. 아, 우리는 규칙을 통해서 시험 문제를 근거로 박아놓고 출제를 하는 거야. 절대 에러가 발생을 안 하니까. 그래서 이게 포인트였던 거야. 어디 배열 부분이. 그래서 누구를 놓치지 말라고, 아, 이 things를 놓치지 말라고 했던 거야. 그러면 그 뒤로 가볼게. C. 그런데 schematic knowledge는 자, 그러나 연결사 나왔으니까 반의 관계네. 자, 그럼 뭐야? 반의 관계 돌 준비 진행된 거지. 자, schematic knowledge는 can also 또한 hurt 뭐 해준다? 상처를 준대. 그러면 제시문 다시 봐봐. 도움을 준다 그랬는데 뭘로 넘어간 거야? 상처를 준다라고 넘어간 거지, 이게. 그러니까 반전 포인트로 글을 완전히 확 뒤집어 버렸지. 그럼 아까 읽으셨던 A와 B는 과연 뭐였을까? 문제였을까? 해결이었을까?
출발점의 제시문이 벌써 모든 내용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야. 당신이 순서가 약하거나 삽입이 약하거나 삼 점에 빈칸이 약하다면 제시문을 읽어낼 때 그 간단한 소재 잡고 아, 얘가 A거나 A가 아닐 수 있어라는 이 한마디를 떠올리는 걸 하느냐 못하느냐가 관건인 거야. 자, 그러면 B번을 보자. 자, schematic knowledge는 상처를 줄 수 있어요. 당신에게. 당신이 증진시킨다 에러를? 아니지. 자, 단문 해석 실력은 자, hurt는 you까지 말을 만드는 것 같은데 이게 promoting까지 말을 만드는지 따지는 거야. 이 ing 용법을 뭐 분사구문이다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야. 국어로 따지는 거야. 너가 증진시킨다 에러를? 아니지. 상처를 누가 줘? Schematic knowledge가. 그러면 에러를 증진시키는 건 schematic knowledge지 너가 아니지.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지 않는다. 따라서 뭘로 해석한다? 연결이 국어로 되지 않으면 부사로 해석한다. 이때 조심해야지. 인과를 발동시키는 거야. 부사의 여러 가지 뜻 중에 우선 읽기 쓰기의 최우선 뜻은 때문에와 위하여야. 그 다음에 하면서야. 근데 영어를 처음 배울 때 회화로 배우다 보니까 하면서를 자꾸 습관적으로 먼저 해석하니까 인과가 자꾸 수면 아래로 사라져 버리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당신이 에러를 증가시킨대. 증가시키기 때문에 너에게 상처를 주는 건 schematic knowledge인 거야. 어디 안에서? 인식 속에서 그리고 기억 속에서. 게다가 그 타입은 에러의 형태는 생산된 에러의 형태는 명사 뒤에 형용사지 된 무엇을이 없어. 형용사. 뭐에 의해서? Schemata에 의해서 형성된 타입은 완전히 예측이 가능하다. 누구나 알아챌 수 있는 거지. 어떻게 예측이 가능할까? 자기가 중요한 얘기니까 여기다 문장부호를 때렸지. 문장부호는 무슨 역할을 해? 부연 설명을 한다. 따라서 문장 부호는 전부 다 뭘로 인식하라 그랬어? 부연 설명이다. 따라서 품사로 따지면 형용사라 그러지. 이게 왜 중요할까? 이 앞에는 여러분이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라는 거야. 근데 이걸 꼭 아셔야 되나 봐. 그러니까 문장부호를 줬지. 그 타입이 예측 가능하다가 뭘까? 이 뒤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말을 누구랑 똑같은 말로 인식하면 돼. 아, 여기 있는 말이 근데 and가 병렬이니까 여기와 여기 A, A 다시 그리고 이거 앞에 A 다시 다시는 다 똑같은 말인 거지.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말 요까지만 잘 읽으면 아, 이 말이 잡히겠지. Bear in mind. 동원으로 시작한 명령문이야. 명령은 누구한테? 상대방한테. 그래서 왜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문은 주어가 없을까? 다 you니까. 공부해. 명심해. 하자. 다 너에게. Bear in mind. 명심해라. 뭘?
주어가 서술하는 것을. Schemata가 요약한다는 것을요. 뭘 요약할까? 엄청난 범위의 패턴을. 뭐에? 당신의 경험에. 그리고 그것들은 schemata는 tell you, 너에게 말해준다는 것을. 뭘 말해줄까? 본질적으로는 전명구니까 껴들어왔지. What? 어떤 것을? 전형적이고 일반적인 것을. 전형적이고 일반적인 걸 전부 다 누가 줬어? 바로 schemata. Schemata는 너가 채우는 걸 이끌어. 갭을, 지식을 갖고 뭐에 관해서 전형적인 것으로. 그럼 전형적인 것으로 schemata가 너의 이러한 갭을 채우는 게 해결이야? 아니지. 이걸 갖고 채우는 걸 뭐라 그랬어? 예측 가능한 에러. 에러라 그랬지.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야. 그러면 누구도 문제란 얘기야. A번의 likewise도 이것도 다 문제였던 거야. 갭을 채우는 짓이 어 문제였어. 제시문은 해결처럼 보여줬지만 A, B, C는 전부 다 문제 제기 단락이야. 그래서 평가원이 우리한테 난이도를 줬을 때의 형태를 봐봐. 자, 특히 자기는 순서 삽입을 잘 못한다 그러면 머릿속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앞으로 순서 삽입에 대해서 강해질 거야. 어떻게 정리를 하냐? 이런 걸 논리적 흐름의 이해라 그래. 논리적 흐름의 이해는 평가원 가이드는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어. 평가원은 일 번 지칭을 반드시 찾아라. 어디 있다? 앞문장에 있다. 이 번 연결사의 단어를 외워라. Likewise, 유사. 유사하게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유사하게도를 외울 때 유사하게도가 왜 나와? 아, 앞에 예시가 최소한 하나 이상이 있어야 likewise 뒤에 예시가 두 번째가 나와. 이걸 생각해 본 학생들이 없는 거야. 아니면 적다거나. For example, 예를 들어를 외우는 대한민국의 모든 수험생은 for example이 예를 들어라고 알아. 근데 얘 앞에 어떤 형태고 얘 뒤에 어떤 형태인지를 생각을 안 해본 거야. 과일, for example, 사과. 그럼 어떤 산수적 도식이 돌까? For example 앞에는 범위가 넓은 말이야. 그럼 for example 뒤에는 좁은 말이야. 이걸 고민해 봐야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세 번째. 부사와 형용사를 이용해서 시간적 순서.
그리고 공간적 순서를 우리한테 가르쳐줘. 어떤 거? 우주, 지구, 이시아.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순서를 잡을 때 얘네를 준단 말이야. 그런데 이건 좀 세부적 포인트야. 에이비씨를 전체적으로 쉽게 보거나 단락을 빠르게 guiding을 잡고 싶으면 주제 뉘앙스를 생각하셔야 돼. 단락을 크게 원인 단락, 결과 단락, 문제 제기 단락, 해결 단락, 의문 제기 단락, 대답을 해주는 단락, 이렇게 보통 크게 덩어리를 배치시켜. 그러면 이 칠십 퍼센트가 넘었던 십팔 년 수능의 문제 삼십칠 번은 무슨 단락이었어? 제시문이 해결 단락처럼 보였어. 그런데 A와 B와 C는 전부 다 hurt, 상처를 schematic knowledge가 입히고 얘는 help, 도와준다라고 이렇게 쓰면서 해결 단락이 아니라 무슨 단락으로? 문제 제기 단락으로 제시를 했지, 이렇게. 그래서 글덩어리는 크게 이렇게 여기에서 일로 넘어갈 때 반전 포인트가 그대로 두 단락으로 쪼개진 거야. 그래서 누구? C에서 hurt를 얘기하려면 출발이 뭐여야 돼? 여기 그러나가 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걸로 출발한 거야. 그리고 에러를 여기서 주면서 A와 B는 다 에러였단다 라고 힌트를 전형적인 것으로 채운다라는 말을 통해서 잡아준 거야. 그래서 이 지식들이 전부 다 어떻다라고 얘기한 거야? 전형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이게 에러라는 걸 잡아낼 수 있게 만드는 거지. 자, 이게 최다 오답 문제 풀이에 앞으로 적용시켜야 되는 여러분의 포인트들이야. 그러면 정리 들어가자. 제시문! 제일 중요해. 항상 삼 점짜리 문제는 제시문 파악이 일 순위야. 그래서 이 글에서도 schematic knowledge, help를 통해서 소재, 주제를 분류하자. 그게 돼줘야 돼. 그게 된 당신은 이 글을 읽지 않아도 어디까지 쓰여져 있을지 범위가 이렇게 보이는 거야. 그걸 우리는 추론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help와 help하지 않은 것.
그러니까 이 글의 소재는 schematic knowledge, help 혹은 not help. 그래서 본문에서는 C에서 뭐라고 썼어? hurt라고 쓴 거지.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C 부분에 단락이 있었던 거야. A번에서 뭐였어? Likewise 유사다. 동일한 예시가 첨가되어 있다. 앞뒤가 동일하다. 그리고 schematic knowledge에 대한 예시 출발을 했던 거야. 그런데 이 글에서 어려운, 자, 이제 공부 포인트의 학습. 여러분은 난이도 telling을 this information이라고 잡았을까? 자, 앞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 자, 어디가 되냐면 이 B번에 어떠한 의존성은 schematic knowledge에 관한 will be shaped, 형성이 됩니다. 이러한 정보에 의해서. 그럼 이 정보가 앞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과연 이 정보가 무엇인지를 찾을 수 있었는가야? 그러니까 이 정보는 뭘까? 바로 schemata가, schematic knowledge가 너에게 말해주는 것이라는 앞에 문장을 통째로 잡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지칭으로 연결하니까 너무 고난도가 된 거야. 왜? 명사가 안 보이잖아. 자, 원래 지칭은 앞에 명사를 보통 잡아주는데 문장도 잡아줄 수 있단 말이야. 문장과 명사. 그래서 난이도는 명사를 잡은 게 아니라 문장으로 잡아서 they tell you what's typical or ordinary 할 때 이 telling, 이 말해주는 정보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 형성이 의존성은 된다. 이렇게 잡아서 high 난이도로 만든 거야. 그리고 therefore라는 거 봐봐. For example. 무슨 얘기? 자, 다시 앞으로 가봐. B번에 뭐라고 나왔어? Therefore이라고 하는 부분이 어디서 나왔을까? 여기지. 시작 서두에 자, 어떠한 의존성은 그러므로 이 정보에 의해서 형성이 돼. 이걸 좀 쉽게 쓰고 싶었으면 얘를 빼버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봐. For example. 자, 예를 들어서요. 그러면 이게 주제 단락이고 이렇게 schemata가 말해주고 있는 정보들에 대한 예시는 뭐냐면, 야, 의존성이 이 정보들에 의해서 어떻게 형성이 될 수 있을까? 예시 일 번. 그리고 나서 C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A로 가면 likewise, 유사하게도 예시 몇 번? 이 번. 이렇게 갔으면 좀 더 쉬웠을 거라는 얘기야. 그래서 연결사에서 난이도를 걸었다는 얘기야. 요걸 생각해 보시고. 그러면 킬러 문제가 삼십칠 번에 십팔 년 수능도 킬러였지만 모든 킬러는 다 제시문 파악이 핵심 관문이다. 소재 설정과 분류가 추론이다. 분류. not A와 A로 설정을 하자.
A, not A, 소재, 주제, 분류. 그러면 이 글은 주제 뉘앙스 문제를 해결로 가는 글인데 순서를 바꾸는 거지. 해결처럼 보이는데 문제 제기가 들어간 거야. 그래서 소주제 분류를 할 수 있는가. 자, 읽기 영어. 효율적으로 대비하죠. 누구하고 함께? 김시경, Affectus 영어. 월요일날 업로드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나에게 힘이 돼줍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다시 한번 소주제 제시문 파악에 집중해 보자. 파이팅!